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하이젠알앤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십구 퍼센트대 지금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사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자, 물린 분들은 없을 거예요. 자, 보시면 상장한 이후로 지금 이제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신고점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의 관심사는 자, 어디에서 우리가 신규 매수를 할 수 있을까, 자, 이런 포인트를 잡아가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하단의 거래량을 보면서 자, 어느 가격에서 매집이 됐는지, 자, 이거를 먼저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자, 이 구간에서 매집이 한번 됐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구간에서 매집이 일어났습니다. 자, 하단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정확하게 이 구간인데, 자, 거래량을 통해 보더라도 사실 거래량이 많지가 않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을 통해서 봤을 때 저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세력의 평단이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이 구간이 나옵니다. 자, 가격대로는 자, 만 삼천 원대부터 자, 만 칠천 원대, 자, 이 구간을 봐주시면 되는데, 자, 지금 현재 가격은 자, 이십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자, 거의 이만 칠천 원대까지 올라갔죠. 사실상 자, 이 매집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자, 백 퍼센트까지 이미 수익이 난 상황이다. 세력 기준에선. 자, 이런 관점으로 봤을 때 자, 눌림목은 한 번쯤 반드시 나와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자, 굳이 이거를 따라가면서 추격 매수를 할 필요가 있을까에 대해서는 약간 물음표가 생깁니다. 자, 굳이 그럴 필요까지 없다는 얘기죠. 자, 하단의 거래량을 보면은 자, 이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항상 일정합니다. 자금이 크게 안 들어와요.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죠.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자금이 들어왔는데, 자, 일정한 수준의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바닥에서 최초로 매집이 됐던 가격대는 자, 대략적으로 이 구간으로 현재 잡히고 있는데, 자, 가격대가 여러분들 자, 바닥에서 일만 원대부터 자, 일만 원대부터 매수세로 이제 매집이 됐던 종목이다. 자, 그리고 이 만 삼천 원부터 만 칠천 원 구간은 자, 이 차적으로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 매집이 된 거예요. 자, 이거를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끌고 올라간다는 얘기는, 자, 지금도 이렇게 고점 랠리를 보이면서 상승을 보이고 있지만, 자, 추가적으로 이 대시세, 대시세의 가능성도 자, 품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러분들 상장 초기에 이 거래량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상장 초기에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했지만 그 후로 한 번도 그런 거래량이 없죠. 상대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 자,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매집이 들어온 거는 맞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큰 돈이 들어왔던 데는 여러분들 자, 이 구간이란 얘기예요. 자, 이 구간에 대해서도 자, 중간 가격대를 세워보면은 자, 여기가 여러분들 만 칠천 원대가 나오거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는 자, 이런 식으로 짤짜리로 자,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온 거는 세력이 평단을 낮춰간 거다. 자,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자, 여전히 이 만 오천 원과 만 칠천 원 사이의 구간을 세력은 평단으로 유지를 하고 있을 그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고점을 언제 넘겼죠? 자, 고작 지난주 목요일에 이렇게 고점 돌파를 시킨 겁니다. 자, 근데 그 후로 아직 여기에 버금가는 추가적인 거래량이 크게 나온 적은 아직 한 번도 없죠. 쭉 보시면은 한 번도 없다. 거래량이 나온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자, 지금 현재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만, 자, 여기에 준하는 거래량이 터져 줄 때까지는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엘지전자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 진출 소식에 하이젠 알앤엠이 자, 신고가를 만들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되는데, 자, 이거에 대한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 가지고, 자, 여러분들에게 먼저 계좌 반전을 위해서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꼭 가져가셔야 되는, 자, 그 내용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고, 자, 이어서 하이젠알앤엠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종가 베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매수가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종가 및 종가 직전으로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누구나 동일한 가격으로 매수를 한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일 아침 아홉 시 장 시작하고 나면은, 자, 그때 수익 청산을 하기 때문에 시장의 영향을 여러분들 하나도 안 받습니다. 자, 모두가 다 똑같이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종목들을 자, 오후 두 시 사십사 분에 드렸죠. 자, 여러분들은 저랑 함께 할 때 이 시간에 한 번, 딱 한 번만 매수를 하시고 아침 아홉 시에 매도 한 번만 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일정하게 매일 일정하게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시면은, 자, 매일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통상적으로 이렇게 자, 세 종목을 매일 이 시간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종목들을 하나씩 살펴볼 건데, 자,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린 종가 베팅 종목들입니다. 자, 일단 씨메스를 먼저 살펴볼 거예요. 자, 이 씨메스의 분봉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시월달 종가로 보내드렸죠. 종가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자, 금일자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줬습니다. 자, 이 변동성만 해도 여러분들 장을 시작하자마자 무려 칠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자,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 아홉 시 이후에 변동성이 나오면은 자, 바로 매도를 하고 거래를 종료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종가 베팅을 하는 이유가 자, 시장의 영향을 안 받기 위함이잖아요. 자, 물론 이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했지만 시장의 영향을 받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다시 또 하락을 합니다. 자, 우리가 수익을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홉 시 장 시작하면은 자, 이 시기에 그냥 매도하고 끝내셔라. 자, 그렇게 해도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 자, 범양건영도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이때 이제 종가해드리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세가 계속 나와줬죠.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브이아이를 발동시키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장 시작하고 나서 십 분 동안 브이아이를 걸면서 자, 시가 기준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자, 제가 이제 아홉 시에 장 시작한 이후에 오에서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일정하게만 거래를 해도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우리가 얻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상승을 하고 상승폭을 더 키워준 모습을 보였지만, 자, 우리가 굳이 홀딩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 먹으려고 하는 건 욕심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요. 자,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의 영향을 최대한 벗어나면서 거래를 하자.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종가 베팅의 핵심이에요. 자, 아침 아홉 시에 이렇게 한번 변동성 나올 때, 자, 이때 수익 내고 빠져나오는 겁니다. 자, 앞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씨메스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세 종목을 드리고 있고 한 종목에 목숨을 걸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다른 종목에서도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고 저희는 그걸로만 수익을 챙겨가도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종목을 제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매일매일 드리고 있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호응도 같이 해주고 있죠. 자, 이 글 같은 경우 직접 이렇게 수정까지 가능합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는 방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난 구 일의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자, 제가 이렇게 휴맥스홀딩스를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뭐로 드렸죠? 차기 대선 홍준표 관련주로 드렸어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자, 이슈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엄청나게 강한 것만 드리고 있다. 자, 분봉 흐름을 보시면 자, 제가 이때 드린 겁니다. 이때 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바로 이렇게 상승을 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무려 오 분 동안 자, 고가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습니다. 자, 제가 이제 거듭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자, 일정하게 아침 아홉 시에 매도를 하면서 거래를 해도 자, 이런 급등 수익 충분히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더 먹으려고 욕심부릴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리는 겁니다. 자, 이 휴맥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고가를 만들고 추가적으로 횡보를 보이다가 자, 다시 한 번 더 또 이런 급등세를 또 보여줬죠. 자, 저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물려도 되는 종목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제가 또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시장의 노출을 최소화해야 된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얻은 수익을 지키지 못하고 장대 음봉이 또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자, 종가 및 종가 직전으로만 드리고 있고 자, 누구나 동일한 매수가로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나도 똑같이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자, 이 무료 종가 베팅방 지금 현재 선착순 오백 명까지만 받고 있습니다. 자, 너무 많이 들어오면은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을 드려도 자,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 딱 정확하게 오백 명만 받고 있고요. 자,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아자라고 자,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방에 들어와서 나도 매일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 여러분들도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하이젠 알앤엠에 대해서 말씀을 이어서 드릴 겁니다. 자, 주봉상 흐름으로 봤을 때 조금 더 흐름이 명확하죠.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매집 들어왔고 이 구간에서도 매집이 들어왔다. 자, 하지만 어느 거래량을 보더라도 상장 초기 이때 들어온 거래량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지만 자, 아직 이탈된 물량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매집이 진행 중인 그 과정 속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구간별로 따졌을 때 다시 한번 더 얘기를 드리면, 자, 이 구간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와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들이 나와졌죠. 자, 이 구간들을 전체를 이제 확인을 좀 해보면은, 자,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가 체크가 되고, 자, 여기와 여기도 살펴볼 건데, 자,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자, 그럼 겹쳐지는 구간이 있죠. 정확하게 이 구간입니다. 자, 여기가 핵심이 되는 가격대다. 세력 기준에서는 이 구간이 핵심이 되는 가격이고, 자, 여기 기준으로 해서 현재 약 백 퍼센트 수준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는 세력이 바라보는 목표가는 더 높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저는 이거를 토대로 봤을 때 보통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어떻게 거래를 하냐, 백 퍼센트가 아닐 때는 보통 딱딱 떨어지는 단위로 목표가를 산정을 해갑니다. 그래서 이백 퍼센트 정도를 봤을 땐 가격이 어디가 되냐, 자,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가격대가 사만 오천 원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일단 이런 정도 가격대가 되면은 저희 거래량이 다시 한 번 더 터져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뉴스로 좀 살펴보면, 자, 외국인 장바구니 담긴 하이젠알앤엠, 자, 주가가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국내 로봇 제조사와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그리고 자, 외국인 보유 지분율이 무려 다섯 배가 올랐다라는 내용이 여기서 확인되고 있죠. 자, 통상적으로 외국인 자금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자, 스마트머니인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 스마트머니라고 하면은 단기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 들어오는 자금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자, 지금 현재 주가 추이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앞서 차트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얼마까지 본다고 그랬죠? 사만 오천 원 선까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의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하이젠 알앤엠은 자, 동력 전달을 목적으로 하는 범용 전동기와 제어 역할을 하는 자, 로봇용 액추에이터 그리고 전기차용 모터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자, 이 하이젠 알앤엠이라는 게 자, 로봇에도 엮이고 전기차에도 같이 움직임이 보인다. 자, 그리고 요 아래 보면 내용이 추가적으로 또 나오고 있죠. 산업용 로봇과 협동 로봇. 자, 여기에 들어갈 로봇용 모터를 자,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다. 자, 요 아래 보면 모빌리티도 나옵니다. 그래서 자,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죠. 자, 일단 로봇에 엮인다. 그리고 전기차에도 영향을 받는다. 자, 마지막으로 산업용 로봇, 협동 로봇이 있는데, 최근에 이 트럼프가 우리나라의 K조선 관련해서 러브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같이 거론이 되고 있는 게 협동 로봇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자, 우리는 로봇 그리고 전기차, 더 나아가서는 이 조선 관련해 가지고도 주가의 상승 압력을 계속해서 올려가겠구나. 자, 우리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트럼프는 이제 곧 취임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상승에 대해서는 시작 단계다. 자, 그리고 이 로봇 같은 경우도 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를 아우르는 트렌드가 현재 휴머노이드가 될 거다라고 현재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자, 이거에 대한 산업 성장 부분도 현재 여러분들 초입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으로 토대로 봤을 때, 자, 주가 수준은 여전히 저평가 상태다. 지금도 많이 올라온 상태지만 마음 편하게 매집을 해도 되는, 자, 그런 상황 속에 있다라는 거 좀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 추가적으로 내용 하나를 더 보시면은, 자, 올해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는 이십오 년도에 대한 기대감을 올려주는 내용이죠. 자, 협동 로봇 휴머노이드를 제조하는 로봇 회사와 협력을 강화할 거다. 자, 이거에 대한 추가적인 뉴스들, 추가적인 그런 이슈들이 자, 계속해서 부각이 될 거다라는 내용이 현재 미리 깔려 있고, 자, 국내 로봇 제조사 위주로 샘플 요구가 증가할 거다. 자, 이 얘기는 다르게 생각을 하면, 자, 러브콜 얘기가 계속해서 나와줄 거다라는 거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에 보면은, 자, 휴머노이드 로봇 얘기가 나오면서 에이아이 얘기도 나오고 있죠. 자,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로봇 얘기하고 전기차도 있고 K조선도 얘기를 했고, 자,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는 자, 이 모든 섹터, 자, 이십오 년을 아우르는 모든 키워드가 여기 다 있죠. 자, 그 정도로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엄청나게 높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대시세는 언제까지 나와줄 거로 보냐? 자, 올 상반기 실적인 자, 일 분기 실적이 나오는 유월 달까지 계속해서 주가는 부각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오 개월 동안은 이 하이젠알앤엠, 자, 무조건적으로 잡아가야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이 하이젠알앤엠 다시 한번 더 목표가를 말씀드려보면 삼만 팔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자, 얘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현재 이렇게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종가 베팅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종가 및 종가 직전으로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자, 누구나 다 동일한 매수가로 거래를 할 수 있고 아침 아홉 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다 같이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아자라고 자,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은 자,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이 방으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 들어오셔가지고 나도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 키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